성경에는 천국에 있는 두 가지 책이 나옵니다. 하나는 생명책이고 다른 하나는 행위책입니다. 생명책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름을 적어 놓은 것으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는 순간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가게 됩니다. 행위책은 구원을 받았거나 못 받았거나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 행위와 행적을 적은 책으로 말라기서에는 기념책, 그리고 계시록 20장 12절에 행위들에 따라 기록된 책이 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생명책에 대해서도 성경에는 몇 군데가 나옵니다. 시편 69편 28절에 다윗은 저들을 생명책에서 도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합니다. KJV에는 그 생명책을 표현하기를 살아있는 자의 책에서 지워서 의로운 자들과 함께 기록되지 않게 하소서라고 번역했습니다. 역시 context상 생명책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형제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자기를 배신하고 자신을 핍박하고 대적하며 악에 악을 더하며 악한 길로 갈 때에 하나님 앞에서 토로하기를 저들을 생명책에서 지워주시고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게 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또한 출애굽기 32장 32절에서 33절에도 생명책이 나옵니다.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는 자는 내가 내 책에서 이름을 지우리라. 우상 숭배하는 자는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우겠다는 말씀입니다. 이때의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을 탈출하여 모세의 지도하에 시내산에 도착한 때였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40일을 금식하고 하나님을 만났으며 십계명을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동안 산 아래에서는 희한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세가 긴 날 동안 산에 올라가서 나타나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해졌습니다. 잘못하면 우리의 지도자를 잃는 것이 아닌지, 우리가 이 광야에서 길 잃은 고아처럼 방황해야 되는 것은 아닌지, 앞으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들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래서 아론을 겁박하여 금을 모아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고 홍해를 가른 신이라고 숭배하며 함성을 지르며 춤추고 뛰놀았습니다. 이때 모세는 40일 단식을 하고 하나님과 대면하는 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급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려가라. 보라, 이 백성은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라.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 숭배를 하고 있으며 내가 그들에게 맹렬히 진노하여 그들을 소멸시키고 너를 통해 큰 민족을 만들리라 라고 분노하십니다. 이들을 다 멸망시키고 모세를 통해 새로운 씨를 통하여 새로운 민족을 만들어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십계명 두 돌판을 들고 급히 산을 내려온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 숭배하는 자리를 목도하게 됩니다. 모세는 분노하였습니다. 큰 분노를 한 모세는 하나님께 받은 두 돌판을 그 자리에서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두 돌판이 깨어져 버립니다. 모세가 말합니다. 누가 주의 편에 속하느냐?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하자 레위의 모든 아들들이 그에게로 모입니다. 거룩함을 위한 징벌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3,000명이 죽었습니다. 모세는 너무나 기가 막혀 시내산에 다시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다시 한번 40일 단식을 하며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해달라고 말입니다. 맹렬하게 분노하신 하나님께 모세는 말합니다. 저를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지워버리시고 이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그 사람을 내 책에서 지워버리리라. 여러분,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집니다. 다시는 천국에 못 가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전에 있었던 구약시대 일이잖아요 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신약은 다르다는 거죠. 계시록 3장으로 갑니다. 사데교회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3장 5절에 이기는 자, 바로 그 자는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아니하고 그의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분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계시록 2장 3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는 바로 예수님이 피값으로 주고 사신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말이죠. 그 중에 사데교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안 믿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계시록 20장 15절을 보십시오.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은 불못에 던지운다고 쓰여 있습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없다는 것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아 이름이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름이 지워져서 없는 자도 있을 것입니다. 즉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졌다는 것은 그가 한때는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주고 사신 하나님의 자녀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고 그의 피로 죄씻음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며 지속적으로 죄에 빠져 죄악의 삶을 산다면 그 사람의 구원은 결국 취소가 되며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